황교안 권한대행이 떠난 보수의 바다에 각 주자들이 모여듭니다. 홍준표 지사는 정통 보수층을 향해 그물망을 던집니다. 유승민 의원은 친보수의 깃발로 표심을 끌어모읍니다. 안철수 전 대표는 중도 통합을 외치며 표몰이에 나섭니다. 안희정 충남지사 대연정을 무기로 표심을 흔드네요. 문재인 전 대표 행여 대세론에 금갈까 예의 주시하는데 보수의 표심 어느 그물망으로 향할까요?
네, 정치 속보기. 오늘도 TV조선 배성규 정치부장 나왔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자, 황교안 대행 불출마 이후에 이제 가장 궁금한 게 황 대행을 지지했던 이 보수의 표심 어디로 갈 거냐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런데 오늘 조사가 일부 나왔던데 가장 큰 수혜자 역시 홍준표 경남지사입니까?
네. 네, 그렇죠. 홍 지사가 황 대행 지지층의 32% 이상을 가져간다.
아, 3분의 1은 갖고 갔군요.
3분의 1을 가져가는 거죠.
네.
그 정도면 상당히 많이 가져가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른 유력 주자들에 비해서도 표 흡수력이 한 2배에서 3배 정도 높다고 보이는데요.
네.
역시 같은 당 주자였기 때문이고요. 다만 결집력이 절대적인 건 아닙니다.
네.
3분의 1밖에 안 되니까 절반을 넘지 않으니까 이건 다만 이 황대행 지지층과 이 홍 지사가 결이 좀 다르기 때문 아니냐 싶긴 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여하튼 뭐 홍준표 경남지사 입장에서는 황교안 효과를 등에 업고 이 보수의 주자, 1등 주자로 나서겠다.
그렇죠. 네. 네.
이런 각오가 있을 것 같은데 가능할까요?
네. 뭐 홍 지사가 분명히 이 효과를 본 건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일부 조사에서는 한 7% 가까이도 나왔고, 근데 또 일부 조사에서는 한 5%에 그친 것도 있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효과는 봤지만 여전히 원래 지지율이 낮았기 때문에 아직도 한 자리 수인 거는 똑같습니다.
네. 예.
그래서 뭔가 이 보수의 유력 대표 주자로 나서려면 최소한 두 자릿수는 돼야 되는데 아직도 갈 길이 멀다.
네. 음.
그런데 두 자릿수로 올라가려면 이 친박 지지층을 끌어안아야 됩니다. 그런데 그동안에 홍 지사가 해온 행보를 보면 친박과는 거리가 약간 있고 또 이 스타일이 워낙 튀기 때문에 친박의 신뢰도 아직 받질 제대로 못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아직도 유력 대선 주자 올라서기엔 여전히 좀 갈 길이 멀다라고 보입니다.
아, 네. 재밌는 게 안희정 충남지사입니다.
네.
지난번 반기문 총장 전 총장의 낙마 때도 좀 반짝 효과를 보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이번에도 또 살짝 보는 것 같은데, 근데 관건은 뭐 본선은 모르겠습니다.
네.
지금 당장 급한 게 당내 경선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민주당 경선판을 흔들 정도로 이 황교안 대행표가 올까요?
네, 지금 어쨌든 민주당 주자인데도 불구하고 황대행 지지층의 15%를 가져갔다는 건 상당한 표 흡수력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 정도를 갖고 그리고 또 실제 이 표 지지율도 올랐기 때문에 이 상당히 해볼 수 있는 거 아니야 하는 얘기가 나오긴 합니다.
네, 네.
근데 문제는 이게 보수층에서 표를 받았다는 거예요.
예. 네, 네.
이 실제 이 황대행 지지층이 안 지사를 지지한다 하더라도 이 민주당 경선에 참여할 가능성은 별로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본선 경쟁력에는 높지만 예선 경쟁력에는 별로 영향을 줄 수 없다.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이 선거인단 지금 참여한 사람들이 이 후보가 나중에 나가면 이길 가능성이 높다고 보이긴 하지만 대부분이 또 예선을 주로 보기 때문에 예선에서의 영향력은 그렇게 크게 바라볼 수 있겠느냐, 미지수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런데 말이죠, 한 가지. 보수층 중에서도 좀 민주당 경선에 참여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다, 이런 이야기가 좀 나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좀 변수가 되지 않을까요, 그게?
그러니까 그게 숫자가 있기 때문에 영향은 주지만 전체 큰 지금 170만이 넘었다고 합니다만 그 숫자의 상당수는 역시나 민주당 지지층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민주당 지지층 내에 문 전 대표의 영향력이 워낙 크기 때문에 아무리 이쪽이 들어간다고 해도 소수에 그친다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안철수 전 대표에 대해서도 조금 기대를 거는 사람들이 많아졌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중도, 호남 외에도 지금 보수층에서도 예를 들면 반문연대의 하나의 핵심 후보로 한번 밀어보자, 이런 이야기가 나온다는데 그건 어떻습니까?
네. 네. 어쨌든 황대행 지지층의 12%가량을 가져갔기 때문에 이것도 적지 않은 숫자입니다.
네.
그래서 보수층 일부가 전에는 잘 안 봤는데 안 전 대표가 혹시나 대항마가 될 수 있을까 이걸 생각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네. 예.
근데 그동안 안 전 대표는 사실 호남 기반에 또 애매했습니다, 노선이.
네.
그래서 에이, 보수를 대변할 수는 없어 라고 생각했는데 요번에 보니까 그 최근에 보수 행보도 보이고 그래서 지지율이 조금만 더 오른다면 보수층에서 야, 한번 안철수를 한번 밀어볼까?
예.
안희정은 혹시나 안 될 수 있으니까 이런 인식들이 퍼지고 있는 건데 문제는 여전히 노선이 애매하다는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진보 보수를 다 껴안으려고 하고 영남 호남을 다 하려다 보니까 결국 어느 쪽도 아닌 게 되는데 그걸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딜레마입니다.
결국 민주당 경선 결과를 보고 한번 안 전 대표에 대한 기대감을 다시 키운다든지 그럴 가능성이 있겠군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자, 근데 바른정당이 지금 참 곤혹스럽습니다. 지지율 별로 오르지도 않는데, 근데 유승민 의원 같은 경우에 조금 지지율이 올랐습니다만 또 황교안 대행 효과도 별로 상대적으로 좀 떨어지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어떻게 보십니까?
표 흡수력이 어떻게 보면 손학규 전 대표보다도 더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그래도 보수 진영의 대표적인 주자였는데 왜 이렇게 안 오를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결국에는 탄핵 주도했던 사람이다.
네, 네. 네.
이 배신자 프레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거를 유승민 전 대표가 어떻게 벗어나느냐가 바른정당과 유승민 본인에게도 관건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결국 이번 황교안 권한대행 지지층이 보면은 영남, 보수 이렇지 않습니까?
네.
이분들이 그래도 일종의 뭐 캐스팅 보트 정도는 줄 수 있을 거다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럼 이 표심이 과연 언제, 어떻게, 또 뭐 대구 경북이 조금 변화가 있다고는 합니다만 이게 어떻게 작동을 할지 한번 전망해 주시죠.
네. 네. 일단 오늘 뭐 일부 나온 조사지만 이 바른정당이 어쨌든 새누리당보다 더 많이 나온 조사가 나왔습니다.
네, 네,
물론 표본이 작기 때문에 이것만 갖고 판단할 수 없는데 그래도 움직임은 보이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TK 지역에서 이 한국당을 지지했던 층들 중에서 상당수가 이탈해서 바른정당이나 국민의당으로 옮겨가고 있다.
네, 예.
이거는 본선 경쟁력이 누구한테 있느냐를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TK도 뭔가 문재인 전 대표한테 주긴 싫다.
아, 대선을 볼 시간, 예,
그럼 누구한테 몰아줘야 되느냐.
네,
이거를 지금 본격적으로 모색하기 시작했다는 거고요.
예,
근데 이게 어느 쪽으로 갈지 지금 움직임이 확정이 된 게 아닙니다.
예, 예,
탐색전을 하고 있는 거죠. 그 탐색전이 언제 결정되느냐. 결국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 민주당 경선에서 누가 되느냐.
예.
이거를 지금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각 당 경선 결과를 지금 지켜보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배 부장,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